아, 저 요즘에 bulk up이라고 그 하고 있는데 요즘에 굉장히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운동 엄청 열심히 해요.
네, 방금도 지금 산하랑 같이 운동하고 왔는데 아, 뭐 보여드릴 수도 없고 이거를. 아!
보여줘.
보여줘?
어.
아! <laughs> 간다! 나 방금 팔 운동하고 왔다! 보여준다! 이야! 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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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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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직 bulk up 안 됐어.
어, 나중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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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직 간다! 제대로 간다! 이야! 우와!
뭐 들어?
근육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어깨가 넓어가지고 자, 같이 앉아도 이렇게 옆 사람 자꾸 치게 되고.
그냥 치는 거잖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그만 쳐.
아, 요즘 어깨가 넓어가지고 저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자꾸 껴요. <laughs> 진짜. 아, 그래 가끔 이게 내가 잘못한 건지 엘리베이터 문이 잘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렇게 뭐 이렇게 딱 치니까.
와. 와, 미쳤다. 음.
아, 아, 야, 요즘 운동해가지고 얼굴 거의 산하 얼굴만 한데?
살쪘어, 살쪘어.
산하 얼굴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와, 그럼 내가 운동 얼마나 한 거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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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굴 두 개!
아니 형.
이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누르고 있어. 내일도 가실 건가요?
네, 이제 아, 가야죠. 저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규칙적으로 이제 팔굽혀펴기를 기본적으로 어, 백 회를 무조건 해야 돼. 오 세트.
근데 형 팔굽혀펴기도 그 자, 그 잘해야 돼.
아, 알죠. 저는 또 이제 그 기본에 굉장히 충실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하다가 어, 조금이라도 이제 자세가 흐트러진다.
알죠? 네. 네.
그러면 전 멈춰요. 왜냐면 그 이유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야, 어, 그쵸.
찾아서 이제 안 하죠.
아, 여기가 문제군. 다음에 하자. 끝.
<laughs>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무거워 보이려면은 효과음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음.
이거 얼-, 가볍잖아.
아, 진짜 필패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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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해 보이지? 되게 무거운 거, 되게 무거운 거 든 거 같지?
아, 잘해 보여, 잘해 보여.
그러니까 이런, 그치?
그리고 몸 좋아 보여 엄청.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딱 뭐든지 이렇게 이런 것도, 이런, 이런 것도 되게 무겁게 들 수 있다고요, 제가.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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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힘들어.
와, 형 안 힘들어?
아, 어, 사랑도 bulk up 되잖아요.
운동을
한번 보여줘요. 약간 팔 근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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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아니야, 너무 오랜만이에요.
나한테 진다, 너 안 돼. 너도, 너도, 너 거 볼 것도 없다, 야.
아, 저, 저, 저 볼 거 없어요.
아야, 됐어, 됐어. 너 거 볼 것도 없어. 에휴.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너 다음에 보여줘. 나처럼 이렇게 한 번에 오늘 팍, 팍, 팍. 이야, 이야.
이 단단해서.
원래는 근육 이제 운동하기 전에는 이제 살 지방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냥 절렁 그냥 절렁 그냥 푸쉬 소리 나는데 요즘에는 이제 근육이 가득 차가지고 이렇게 딱 걷다가 이렇게 옷이 이렇게 쓸리는 순간 빡 소리 나고 막 그냥 내가 <laughs> 그럼 네 손이 빡 해요.
네. 덜렁덜렁거리죠 이렇게. 네, 철렁거리죠. 어. 그, 그럼 내가 엄청 세게 한번 빡 때려야 돼. <laughs> 아, 그래?
내가 다치지 않고 너가 다친다.
아, 그래?
음.
아, 비니 형이 좋아요? 형이 좋아요? 뭐?
비니, 자 이걸 또 이제 말을 하면은 이제 비니랑 나는 좀 다른 과야.
아, 다른 거야?
어, 다른 거야.
다른 거야.
걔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냥 겉으로 보기에 좋은 몸.
음. 아.
어, 근데 나는 속이 좋은 몸.
아.
어, 비니는 약간 좀 운동을 무식하게 하는 스타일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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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지 알지? 어, 나는 약간 좀 이제 좀 현명하게. 약간 공부하면서 앉아서 이렇게 보고 런닝은 뛴다 이렇게 적고 아령을 <laughs> 아령을 두 번 든다 이렇게 적고 보고.
음.
나는 약간 보는 스타일.
아, 보는 스타일.
비니는 실전 스타일.
가슴을 이렇게 조이는 약간 하는 운동이 있어요.
아, 그쵸, 그쵸.
모으는 운동이 있는데 원래 이렇게 보통 이렇게 기구들 보면 왼쪽이나 그 기구에 붙어 있어요.
예.
그 무게의 추를 이렇게 올리는 걸.
그쵸, 그쵸.
그래서 그 뒤에 바로 있는데 <laughs> 이렇게 하다가 어, 형이 무게가 안 변하나 봐요. 그래서 그, 그 오른쪽을 계속 만지면서 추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또 했는데 어, 왜 그대로지 했는데 다른 다른 운동기구 추를 계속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계속 하면서 그냥 이거 왜 안 되지? 그래서 그 뭐냐.
아, 왠지 아니 하고 있는데 이제 이제 저 운동 같이 해주시는 그 피티 쌤이 오시더니 아 지금 다른 거 올리고 있다고.
네. 네, 선생님. 선생님 맞아요.
난 <laughs> 밥 먹어야 되잖아요?
저 밥 먹어야 됩니다.
아까 다이어트 한다며.
아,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아, 그쵸. 다이어트는 뭐, 뭐, 아, 오, 명언을 알고 계시네요.
맛있으면 영 칼로리죠.
맞아요. 맛있으면은 영 칼로리예요. 하지만 다 구라다. <laughs> 어? 어떻게 끄는 거야?
이렇게.
<laughs>